오늘은 노인과 바다를 읽다가 제가 오래 붙들고 있었던 한 장면을 여러분과 같이 나누고 싶어요. 많은 분들이 이 책에서 노인의 강한 의지와 끈기를 떠올리지만 저는 조금 다른 순간에서 마음이 멈췄습니다. 노인이 혼잣말처럼 물고기를 바라보며 이런 생각을 하죠. 나는 의지와 기술을 모아 너를 잡으려 하고 있는데 너는 내가 가진 모든 것으로 살아남으려 하는구나. 이 문장을 읽는 순간 이 싸움은 승부가 아니라 존재와 존재의 대면처럼 느껴졌어요. 노인은 오래 살아오며 배운 방식으로 버팁니다. 힘을 나누고 때를 계산하고 끝까지 가는 법을 아는 사람이죠. 하지만 물고기는 다릅니다. 계산하지 않습니다. 이기면 무엇이 남는지도 묻지 않습니다. 그저 지금 이 순간 자기가 가진 전부로 바다를 밀어냅니다. 그 모습이 이상하게도 우리의 삶과 닮아 있지 않나요? 우리는 너무 지치면 이게 무슨 의미가 있나? 계속해도 달라질 게 있나? 먼저 묻게 됩니다. 하지만 정말 힘든 순간에는 의미보다 먼저 살아내야 할 하루가 남아있죠. 노인은 의지로 싸웠고 물고기는 존재로 저항했습니다. 누가 더 강했는지는 끝내 중요하지 않았어요. 중요한 건 둘 다 자기 방식으로 도망치지 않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혹시 지금 버티는 하루가 너무 길게 느껴진다면 이 장면을 떠올려도 괜찮겠습니다. 지금의 당신은 약해서 힘든 게 아니라 전부를 써서 살아내고 있는 중일지도 모르니까요. 오늘은 잘 해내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의미를 찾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그저 당신이 가진 것들을 들고 오늘을 빠져나오고 있다면 그걸로 이미 당신은 자기 몫의 바다를 건너고 있는 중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